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사단법인 종이접기협회 종이문화 구십이 호에 소개된 가오리입니다. 준비하신 종이를 아이스크림 접기 기본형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기본형을 하셨으면 위에 삼각형 부분을 아래로 잘 접어 내려주세요. 접은 세모 부분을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서 반 위로 접어 올려주세요. 세모 부분을 다시 위로 펼쳐주세요. 종이를 뒤로 뒤집어 주세요. 아이스크림 접기선을 했던 가운데 선에 맞춰서 위로 접었다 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접으신 선에 맞춰서 양쪽을 동시에 접어 올려주시면서 가운데 부분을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이때 뒤에 접혀있던 종이를 앞으로 펼쳐내주세요. 지금 접었던 선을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 번씩 접었다 펴주신 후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서 아래로 접어 내려주세요. 펼치신 후 제일 처음 보이시는 첫 번째 장에 손을 넣으셔서 선에 맞춰서 펼쳐 눌러 접기를 해주세요. 이 부분이 가오리의 꼬리 부분이 될 건데요. 이 부분을 중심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가오리의 꼬리가 완성됐고요. 위에 머리 부분은 가운데 중심에 맞춰서 양쪽을 접어 내릴 겁니다. 중심선과 꼬리에 맞는 선에 맞춰서 양쪽을 접어 내려주세요. 뒤집어 주시면 가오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제 가오리를 한 마리 올려봤어요. 훨씬 여름 풍경이 더 살아있는 것 같죠? 마찬가지로 스케치북에도 가오리를 한 마리 넣어봤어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